나무 지팡이 속 숨겨진 칼날.
おめえただのあんまじゃねえだろ。
칼 뽑는 소리에 곧바로 반응하는 의문의 안마사. 칼조차 뽑지 못하게 하는 그의 발도술.
こんな狭いところで刀そんな風に掴んじゃダメだよ。
두 눈이 멀어버린 맹인검객. 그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요? 오늘의 리뷰 자토이치입니다. 채널 무비손. 아주 평화롭게 휴식 중인 오늘의 주인공. 그를 쫓아 한 무리의 칼잡이들이 도착합니다.
坊主、あそこに座ってるあんまさんの杖を取ってきてくれねえか。
앞을 볼 수 없는 그는 그렇게 쉽게 지팡이를 뺏기고 마네요.
無邪気な子供には気がつかねえだろう。居合の達人でもこれ取られたら終わりだな。
단숨에 실력을 뽐내는 주인공 자토이치. 떠돌이 생활을 하는 그는 평소에는 이 마을 저 마을을 다니며 안마사로 생계를 이어가는 맹인 방랑자입니다. 그가 향하던 마을에 또 다른 사연이 있는 인물들이 도착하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돈을 받고 일하는 떠돌이 무사 하토리 겐노스케. 어린 시절 부모님을 잃고 복수를 하기 위해 떠돌아다니는 오키누와 오세이 자매, 아니 남매라고 해야 맞겠죠.
蝶親分の頃は良か ったよ。
그들이 모이게 된 이 마을은 어느 못된 조직의 손이다 민심이 아주 흉흉한 때였습니다. 이번에도 어느 집에서 신세를 지게 된 자토이치.
だって用心棒仕事でも 探して。
한편 몸이 좋아 보이지 않는 이 여인, 떠돌이 무사 하토리의 부인입니다. 하토리는 그녀의 치료비를 벌기 위해 일자리를 찾아 나가게 되는데, 아이, 시국이 시국인지라 일자리 찾기가 참 힘들죠 요즘. 동네 마을에서 그렇게 술만 마시고 있던 도중에 자리세를 거두러 온 양아치들을 만나게 되고,
なんだてめえは。
하세기! 그 양아치 조직의 보스는 바로 긴조였으니 그의 실력을 인정한 긴조는 하토리를 자신의 사무라이로 고용합니다. 남는 시간에 장작도 패고 매일 아침 지나가는 동네 바보도 한 번씩 놀려주고 도박을 좋아하는 여주인의 조카와 같이 홀짝도 좀 하면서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던 도중
いや、
酒をくれ。
우연히 동네 술집에서 두 주인공의 첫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おじさん、こっちにも酒くんねえか。
술을 가져다 주던 주인장, 실수로 지팡이를 넘어뜨리고 마는데
綺麗な杖ですね。
그만 실수로 지팡이 속 숨은 칼날을 보고야 맙니다.
시험 삼아 내본 칼 뽑는 소리에 순식간에 반응하는 자토이치.
こんな狭いところで刀そんな風に掴んじゃダメだよ。
바로 이곳이 그들이 처음 칼을 맞대본 곳이었습니다. 한편 도박을 마치고 온 신키치와 자토이치. 어어 놀다가요. 오늘 꽤나 땄나 본데요.
アマさん、いい女いるけどちょっと遊んでいかないかい。
<laughs> 나도 좀 같이 놉시다.
景気が良さそうだ ね。
그때 마침 나타난 사연 있는 자매, 아니 남매.
お う、この尼さんのおかげで大勝ちよ。
그렇게 어디론가 재밌게 놀러가게 된 그들.
じゃ あ私たち買ってくれない？
그렇게 즐겁게 놀던 도중에
姉さん、三味線の糸外してどうすんだよ。
날카로운 촉으로 곧바로 반응하는 자토이치.
俺たちの金狙ってんじゃねえだろうな。それからよ、そっちの姉さん、てめえ男だろ。
그가 여장을 하고 있다는 사실도 알아냅니다.
なんでこんなことしてんだよ。
그렇게 두 남매는 어린 시절 자신의 부모님이 긴조 패거리에 의해 억울하게 살해당했던 사연과 자신들이 그 복수를 위해 찾아다니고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おい、ち、どうだった？
다시 홀짝을 하러 온 자토이치. 그곳은 사실 긴조 패거리가 운영하는 도박장이었습니다.
おい、サイコロの音変わったな。
밑장 빼기 하다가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사세기!
あんまの野郎が賭場で暴れてるんですよ。
서둘러 현장으로 가보지만 이미 때는 늦었으니 이제 긴조 패거리에 안마사에 대한 얘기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비가 오는 날에도 싸움은 이어지니 이제 상황이 조용히 지낼 수는 없겠네요.
これからお前たちに剣術の稽古をつける。
신키치도 위험에 대비해 검술 훈련을 하려나 봅니다.
どうして かかるようにからでもかかってこい。
제자들의 실력이 벌써 대단합니다. 다구리에 장사 없다는 것도 오늘 아주 제대로 배웁니다. 그러나 한가로운 시간도 잠시 자토이치의 뒤를 쫓아온 긴조 패거리는 집에 불까지 질러버리고, 얘는 또 얼굴이 왜 이래? 귀가 중이던 자토이치, 이제 곧 큰 싸움이 벌어지리란 것을 직감합니다. 기회를 엿보던 남매, 드디어 긴조 패거리의 두목을 만나게 되는데 이미 긴조는 모든 사실을 알고 함정을 파놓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おい。
위기에 처한 바로 그 순간
姉さん、逃げろ。
그들을 구하러 온 자토이치가 등장합니다. 눈치 빠른 긴조 바로 도망가버리네요. 열심히 뛰어서 도망쳐온 이곳. 그곳에서 마지막 상대 하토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페이크로 칼 뽑는 소리를 냈지만 곧바로 받아내는 자토이치. 이미 머릿속으로 자신의 승리를 확신한 듯 하는데 모든 것을 간파한 자토이치, 칼을 옆으로 잡고 단칼에 베어버립니다. 그렇게 모든 일이 마무리된 듯 했으나 또 어디론가 향하는 자토이치.
よく見破ったな。なんでわかった？
그의 정체는 술집 종업원이었습니다.
匂いだよ。いくらごまかしても、犬畜生の匂いは消せねえぜ。
바로 그 순간 감고 있던 두 눈을 뜹니다.
なんでメクラのふりなんかしてるんだ。
めくらの方が人の気持ちがわかるんだよ。
그리고 술집 안에서 기다리고 있던 마지막 인물의 정체는 바로 늙은 술집 노인이었습니다.
てめえの目が見えるな。うちの子分をみんな始末してくれたらしいな。
바로 이 노인이 모든 조직의 진짜 보스였던 겁니다.
虎 吉も切った。俺が口縄の頭だと。なんでわかった？
てめえ俺の仕組み調べたろ。そん時だよ。
자토이치는 이미 이 진짜 보스가 자토이치를 시험하기 위해 지팡이를 넘어뜨렸다는 사실까지 알고
てめえが一番の悪党だな。
そうかい。
있었습니다.
자토이치는 그에게 편안한 죽음 대신 눈이 먼 채로 남은 삶을 살게끔 벌을 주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誰が殺すかい。
눈먼 장님이 사실은 검술의 능력자였고 착한 사람들을 도와준다는 설정은 예전부터 알고 봐도 참 재밌는 내용이었죠. 유명 애니메이션 원피스의 후지토라를 아는 사람 또한 이 자토이치 영화에서 따왔다는 사실 알고 있는 사람은 이미 알아봤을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